네, 안녕하세요. 국가농림기상센터 연구원 강정혁입니다. 저희 센터는 기후변화에 따른 농림환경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선진화된 국가농림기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기상청, 농촌진흥청, 산림청, 그리고 서울대학교 내 기관이 공동 협력하여 현재는 농림업 현장에서 필요한 기상 및 기후정보의 생산, 농림기상 서비스를 위한 관측, 원격탐사, 모델링 등의 연구개발 및 전문 인력 양성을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패키지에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지면대기 모델링 패키지 램프는 국내 최초의 농림업 지원 전용 수치 모델링 패키지로서 WRF, WRF LES, WRF-Chem, MP, 줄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소규모 복잡 농림지 맞춤형 기상기후 환경 정보를 생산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. 램프는 14년에 연구용으로 시작되었으나 17년 7월부터 연구용을 넘어서 센터 최초의 산업용 시스템으로 발돋움하였고 대학교, 정부기관, 지자체 및 도내 시군, 시의회, 민간회사 등에서 램프 자료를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패키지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총 5가지 정도가 준비되어 있고요. 첫 번째가 기상청 예보 결과를 810m 고해상도로 downscaling한 자료로서 중기예측 자료 중에서는 국내에서 제일 고해상도 자료입니다. 두 번째 특징으로 기압, 기온, 바람, 습도, 강수 등 전통적인 기상 변수는 물론 토양온도, 토양수분, 이산화탄소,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등의 변수에 대해서도 고해상도 중장기 모의 및 예측 자료를 생산 및 가시화하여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로 가뭄, 작물 생육, 가축질병, 미세먼지, 산사태 등 다양한 분야의 진단 및 예측을 위한 기상기후 입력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지표 피복 변화, 산림벌채, 산림조림, 도로건설, 항만건설 등에 따른 지면 대기 환경영향평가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특징으로 수요자가 원하는 시간, 공간, 종류의 자료를 가공하여 제작 및 지원할 수 있습니다.